형은 현재 통장에 삼만 원, 동생은 만 오천 원. 형은 매달 오백 원씩 예금하고 동생은 매달 삼천 원씩 예금할 때 동생이 형의 예금, 형의 예금의 세 배. 그러면 이렇게 머릿속으로 정리를 하세요. 아, 동생의 예금이 형의 예금의 세 배가 되면 된다. 이렇게 됐지. 그래서 동생의 예금이 형의 예금의 세 배. 그러면 몇 개월 후다? 이거를 우리가 X라고 하자. X개월 후. 그러면 동생은 지금 통장에 만 오천 원이 있는데 X개월 후에는 동생은 매달 삼천 원씩 예금하기 때문에 삼천 엑스만큼 돈이 더 불어나 있을 거다. 한 달 후에는 삼천 원, 두 달 후에는 육천 원. 그래서 X개월 후에는 동생이 가진 돈이 예금액이 만 오천 원 더하기 삼천 엑스가 될 겁니다. 그 다음에 형. 형은 지금 삼만 원이 있는데 매달 오백 원씩 예금하기 때문에 X개월 후에는 이만큼 형 예금액이 있을 겁니다. 그러면 여기에다가 얼마? 어, 삼을 곱해주면 된다. 동생의 예금액이 형의 예금액의 세 배가 된다고 했기 때문에 이렇게 식만 딱 세워놓고 그때부터는 이제 계산하면 됩니다. 자, 계산할 때 여기에서 우선은 영이 지금 너무 많아. 그래서 영을 다 약분을 할 겁니다. 백으로 나누는 겁니다. 그래서 백으로 나누고 백으로 나누고 그 다음에 백으로 나누고 백으로 나눠버리자. 그러고 나서 이제 여기는 백오십, 여기는 삼십 엑스, 삼이랑 삼백이랑 곱하면 여기는 구백, 삼이랑 오랑 곱하면 십오 엑스가 됩니다. 그러면 십오 엑스가 왼쪽으로 넘어오면 삼십에서 십오를 빼면 되니까 십오 엑스가 될 겁니다. 십오에서 삼십을, 삼십에서 십오를 뺀 겁니다. 그 다음에 구백에서 백오십을 빼면 여기는 칠백오십이 되겠다. 머릿셈으로 할 수 있는 것들은 하세요. 이 정도 계산은. 그러면 X는 칠백오십을 십오로 나눠버리면 여기는 오십이 될 겁니다. 어, 칠십오가 십오의 다섯 배거든. 거기에다가 영 하나 더 붙여준다고 이렇게 됐지. 계산 조금 정확하게 하세요. 그래서 오십 개월 후, 답은 오십 개월 후 이렇게 적으면 되겠다.